집에 도둑이 들면은 딴 게 아니라 이 키보드를 들고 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쟈글링입니다. 이번 시간에 리뷰해볼 키보드는 무거워. CIDOO의 V75 Pro라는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epomaker에서 협찬을 해주셨고요. 협찬해주신 epomaker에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굉장히 무겁죠? 이 키보드로 말할 것 같으면 일단 풀 알루미늄 키보드고요. 81키 tri mode가 지원이 되고 VIA까지 지원이 되는 혁신적인 키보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운트는 또 스캔 마운트라고 할 수가 있고요. 8, 90%의 키보드가 전부 가스켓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흔한 결합 방식이 됐고요. 그리고 이 알루미늄 하우징이 파우더 코팅이 돼서 입자가 굉장히 곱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실물을 보면서 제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징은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 상자 패키징으로 왔고요. V75라고 써져 있고 알루미늄 기계식 키보드라고 써져 있죠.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그런 패키징입니다. 양쪽에 실을 모두 커팅을 하게 되면 위로 들어서 오픈을 할 수가 있는 방식이고요. 개봉을 해보았는데 본체가 가운데 들어있고요. 본체는 die kit이 아니라 다 이렇게 조립이 된 상태로 오고요. 본체는 제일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설명서가 같이 들어있고요. 영어로 되어 있네요. 보시면은 스펀지 같은 걸로 이렇게 키보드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죠. 구성품으로 자, 케이블 C타입 to USB 흔한 흰색 케이블이 같이 들어있고요. 올인원 리무버, 렌치, 키보드 분해를 위해서겠죠. 과연 분해가 필요할지, 순정 상태로 써도 충분히 만족스러운지 요거를 중점으로 오늘은 리뷰를 해보고자 합니다. 키보드는 알루미늄 바디에 차가운 느낌이 들고 비닐에 감싸져서 왔네요. 비주얼 미쳤는데요? 와, 진짜 깡패다. 보시면은 빨간색으로 이렇게 포인트도 잘 들어갔고 케이블을 꽂는 위치는 왼쪽에 위치에 있습니다. Tri mode 중에 어떤 모드를 선택할 건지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우상단에는 메탈 노브가 같이 있습니다. 구분감 있게 돌아가는 느낌이 들고요. 누르는 느낌도 괜찮네요. 일단 하나 키를 뽑아 보겠습니다. switch가 이렇게 껴져 있고요. 정방향이네요. 보시면은 여기 바로 PC 보강판이 바로 보이고요. 정방향 5핀 기판이라는 게 확인이 됩니다. PC 보강은 flex cut이 잘 되어 있어서 폼떡과 굉장히 찰떡이라고 합니다. 웬만하면은 이런 식으로 폼으로 가득 채운 다음에 flex cut 기판, flex cut 보강판 이렇게 사용을 하면은 실패 없는 소리가 납니다. 아무리 저가형이라고 하더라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가형 모델은 아니긴 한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면서도 폼떡이라는 구조를 유지를 하면서 굉장히 좋은 키감을 낼 것이라고 저는 예상이 됩니다.
배터리는 3000mAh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 있다고 하고요. 보통 2000 정도 탑재가 되어 있는데 3000이면은 꽤나 오래 쓸 수 있는 배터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기보강 흡음재, 하부 흡음재, IXP, switch 하부 패드까지 전부 존재하기 때문에 all foam이라고 할 수가 있죠. 빌드는 스페이스바는 6.25U의 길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배열 자체를 보시면은 적응에 크게 문제가 없을 배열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풀 배열을 쓰셨던 분들이나 tenkeyless를 쓰셨던 분들이나 적응에는 크게 문제가 없지만 delete 키가 여기에 존재하기 때문에 delete 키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애를 먹으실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switch는 CIDOO에서 만든 마테 switch라고 하고요. 리니어 switch입니다. 와, 이렇게 눌러봐도 기본적으로 switch와 하우징의 완성감이 굉장히 잘 느껴집니다. 일단 스테빌을 한번 쳐볼게요. 와, 이거 진짜 완성에 가까운 stabilizer라고 볼 수가 있고, 와, 어떻게 이렇게 정갈할 수가 있는지 칠 때마다 감탄이 드네요, 진짜. 자고로 잘 잡힌 stabilizer라고 하면은 일반 키와 스테빌 키와 이질감이 없는 게 잘 잡힌 stabilizer라고 평가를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다른 키랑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이 철심이 들어간 이 키들이 누가 잡았는지 모르겠는데 미쳤네요, stabilizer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 키감이면은 따로 분해해서 뭐 modding을 할 필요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디자인, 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전체적으로 베이지색 컬러고 이 컬러 자체가 사실 아노다이징으로는 나올 수가 없는 색감입니다. 분체 도장인 것 같죠. 유니크한 컬러라고 볼 수가 있고 소장 가치가 그래서 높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 레드색 포인트 ESC와 우측 shift가 빨간색 포인트가 주어지면서 스페이스바도 검은색 포인트가 주어졌죠. 그래서 레트로한 느낌을 잘 살리면서 포인트까지 확실히 준 그런 모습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미니멀리즘 디자인의 정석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보시면은 키캡이나 이런 거의 퀄리티는 굉장히 훌륭합니다. PBT 재질이고요. 하우징과 거의 100% 일치하는 색감의 키캡이 같이 이제 매칭이 됐기 때문에 훨씬 더 유니크한 느낌이 나죠. 무게 같은 경우에는 1.85kg으로 굉장히 묵직합니다. 역시 알루미늄 하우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집에 도둑이 들면은 딴 게 아니라 이 키보드를 들고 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139.99달러, 할인을 매기면은 118.99달러, 한 10만원 중반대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키보드 연결해서 타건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떠셨나요? 아, 굉장히 훌륭한 키감입니다. 훌륭한 디자인과 훌륭한 키감. 사실 이 두 개 말고 다른 점에서 키보드가 어떤 소구하는 면은 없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훌륭한 키보드라고 생각하고 저는 가격값을 충분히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예전에 뭐 레오폴드가 기계식 키보드의 정점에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들었었는데 그거 다 옛날 얘기고요. 이제 10만원 중반대에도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있고 전부 경쟁력이 있습니다. 자, 일단 우측 하단에 배지, 그것도 약간 커스텀 키보드에서만 볼 수 있는 감성인데 이런 식으로 기성품에도 잘 녹였습니다. 뭐를 형성하는지 모르겠는데 표범인가요? 곰인가요? 배지도 포인트로서 기능을 충실하게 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중고로 명크 V2를 구매를 했는데 2U짜리요. 네, 그것도 비슷한 위치에 배지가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배지는 이럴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수신기가 나옵니다. 무선으로 연결하기 위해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다가 보관을 한 다음에 배지 이렇게 눌러주면은 배지 자체도 자석이기 때문에 잘 숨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티 안 나게 수신기를 숨기는 것도 또 처음이네요. 후면 안 봤죠? 후면 보시면은 네, 이렇게 말끔하게 생겼습니다. 하부 무게추나 이런 거는 없고요. 밑에 CIDOO의 V75라는 브랜드명과 모델명이 같이 있고 선을 두어서 이렇게 포인트를 준 모습입니다. 뭐 높이, 높낮이 조절 패드는 따로 없고요. 지금까지 V75 Pro라는 모델이고요. 네, 이 키보드랑 같이 쓸 수 있는 모델이 V21 키보드가 굉장히 작죠? 이거는 넘버 패드입니다. 이것도 개봉을 해볼게요. 자, 마찬가지로 위아래 실 개봉하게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스펀지로 고급스럽게 패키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풀알루 소재여서 굉장히 무거운데 꽉 껴있네? 비닐에 손상을 가하지 않고는 빼낼 수가 없겠는데요? 스펀지를 그냥 들어 올리면 되는 형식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설명서 같이 들어있고 밑에 부분에는 또 구성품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마찬가지의 구성품이죠. 이 넘버 패드도 키보드랑 구성품은 똑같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본체랑 액세서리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이거 눌러서 빼라고 이렇게 구멍 센스 있게 또 뚫어놨네요. 진짜 너무 예쁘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포인트 두 개, 빨간색 포인트 두 개, 검은색 포인트 하나, 노브까지 있는 거. 예. V75 Pro랑 굉장히 닮은 점이 많습니다. 보시면은 약간 은행 같은 데 보시면은 숫자 많이 사용하는 그런 직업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은 거의 프리미엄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 정도면은 묵직하고 책상에서 잘 안 미끌립니다. 무게도 무겁기도 하고 범폰이 달려있기 때문에 미끄러지지 않으면서 잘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키감 역시 훌륭합니다. 그러네요. 똑같은 switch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CIDOO의 마테 switch가 V21에도 똑같이 박혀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자, 높이도 완전히 일치합니다. 이렇게 붙여서 쓰면은 거의 한 키보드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높이도 완전히 일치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또 굉장히 예쁘네요. 그냥 numpad만 이렇게 따로 쓸 수도 있고요. 이거 역시 유무선 블루투스가 전부 지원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수신기 있고요. toggle 형식의 switch가 같이 있습니다. 사무실에서 사용할 때 넘버 키가 없는 그런 모델을 사용할 때 불편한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한 넘버 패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 역시 풀알루 비아 지원 tri-mode, 배터리는 1000mAh입니다. 크기가 작다 보니까 정방향이고요. 노브 같이 있고 FN과 탭 그리고 백스페이스가 지원한다는 거, 요거 좀 차별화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마음대로 매핑이 가능합니다. 뭐 여기에 뭐 방향키를 둘 수도 있어요. 이거 역시 gasket mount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쨌든 굉장히 마음에 드는 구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누군가가 저한테 10만원 중반대에 좋은 키보드가 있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자글링이었고요. 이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곧 ASMR 올려보도록 할 테니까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